5만, 5만, 7만. 자, 7. 7만. 7만. 7 안 계시죠? 7. 혹시 6만. 6까지 나오시네요. 낙찰.
아니 나 싣고 가기 뭐해서 나 지금.
그러죠, 그러죠. 이럴수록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었다, 안 들었다, 마음에 들었다, 안 들었다, 정말로. 예, 백일홍 하려고 그랬지? 예. <laughs> 자, 백일홍 2점, 자, 3만. 3만, 백일홍 3만. 아, 3만, 5만 갑니다, 5만. 5만. 자, 5. 자, 백일홍 분재도 귀합니다. 백일홍이 좀만 두께하면 몇 센치에 따라 비싸져요. 백일홍은. 그래, 뺑아리 새끼하고 나무는 키우면 키울수록 이익이 되겠어요. 크면 클수록. 혼자 얘기하고 있나 지금. 3만, 4만. 4. 4. 안 그러면 백일홍은 가격이 안 나오더라고. 3만 나왔네, 3만. 줘.
안 되잖아.
얼마까지?
사에 그냥
4만에만은 thank you 낙찰.
안 나온 줄 알고 좋아.
짜보. 짜보. 자, 짜보. 안 큰다고 해서 짜보요, 짜보. 그러니까 연산에 진산하겠습니다만은 그래가 진산에 짜보 같네, 진산에. 자, 그래도 가격대가 좀 있습니다. 자, 10만 계세요, 10만. 자, 10.
확실히 진산에 맞습니다.
자, 10만. 자, 10. 10. 짜보 10. 10만. 뭔 짜보가 비싸다고요? 짜보 100만원, 150만짜리도 있어요. 조금 해갖고. 10만. 자, 10. 10 안 계시죠?
제주 한핀 노래.
제일 그냥 누름나무, 뭐 제주 한편 누름이요, 누름나무구만. 거짓말 치면 거짓말 치지 마, 이런 거죠.
정말입니다.
아이,
아니 정말입니다.
거짓말 하면 다 그냥 누릅니다, 누름. 걔들 말하면 내가 처음에 난 전부 때인 줄 알았어, 전부 때. 자, 누름나무다, 누름나무. 누름나무도 소사과처럼 이뻐요. 자, 제주 황핀누름은 얘가 막 다닥다닥 우닥다닥 붙어야 돼요. 자, 그래도 만. 누름나무니까 만. 만, 2만. 걔는 3개 있네, 2만. 자, 2. 자, 2만. 자, 2만. 자, 2만. 어메, 맛있게 드십시오. <laughs> 자, 2. 자, 2. 자, 마음에 안 나오네요.
자, 소나무.
자, 제 스타일로 가야죠. 4점. 4점 5만. 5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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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만. 자, 8만. 8만. 8. 8만. 어차피 하나씩 내봤자 의미도 없고. 빨리 진행. 8만. 8. 8만. 자, 8. 자, 애기사가 쥐똥나무, 소나무, 누름나무.
대박의 세일. 백화점용으로 8만. 8만, 8만, 10. 자, 10만. 아니, 좋잖아요. 지금 사이즈가 10. 자, 10. 10, 8만. 8. 근데 웬만하면 팔아요. 이거 뭐, 우리 회장님 해주셨는데. 하나 팔아 좀.
아, 8만 원은 나오잖아.
8만에 팔아 좀. 어? 아, 8만 나왔어요. 뭘 안 나와, 안 나오기는. 하나 팔아줘. 자, 8에 낙찰! 드려. 예, 이렇게 해서 팔아야죠. 이거 언제까지 만 오천 찾고 있겠어. 8에 낙찰! 예. 또 몇 개 갖고 와봐요, 얼른.
아니, 요거 한 점만.
아, 또 몇 개 갖고 와보라고, 얼른.
아니, 그만.
여기 한 점에서 누가 만도 안 나와. 만! 서로 만!
갖다 드려, 갖다 드려.
아니, 몇 개 나갔냐고.
서로 만!
저요.
몇 개 나갔냐고.
네 개, 네 개 다. 민호야, 얼른.
나 끝.
나 끝. 청남대.
청남대. 청남대, 예.
경매사님도 조심해서 하세요.
아니, 놔두시죠. 예, 예. 아, 따뜻할 때, 예. 우리 청남대 사장님, 화이팅! 화이팅! 예. 화이팅! 예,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예. 철쭉. 자, 이건 수입 철쭉입니다. 수입 철쭉이니까 꽃이 그렇게 이뻐요. 저 몇 개씩 넣을까요? 10개 다 해버려요. 둘, 둘, 넷, 여섯, 여덟. 나는 10개씩 하면 좋아. 자, 1,000원씩 만, 만, 2,000원씩 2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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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00원씩 3만, 3만, 4만. 자, 4. 자, 4만. 4만. 5,000원씩 5만. 자, 5. 꽃대가 지금 다 올랐어요. 꽃대가. 자, 5만. 자, 5. 제 거는 줘봐요. 제 거는 줘봐요. 아니, 자, 항상 내가 고맙고. 자, 하나 더 잡수십시오. 내가 다 안 떠진데. 아니, 잡수시오. 그리고 자주 좀, 내일도 옵니다, 경매에. 이게 물건 안 사도 좋으니까 놀러만 오세요. 근데 어느 분이 사모님이신가요? 아, 그래요? <laughs> 아니, 자, 못 잡은 소리고요. 자, 5만! 10개, 10개. 자, 5. 꽃에 하얀색입니다. 예, 골고루 있네. 빨간색도 있고. 근데 5만원씩이면 싸지 않습니까? 꽃대 다 머물렀는데. 5만. 5만. 자, 6만 갑니다. 6. 자, 6. 자, 6. 자, 6. 자, 6 안 계시면 5만 나옵니다. 5만. 그러지. 낙찰! 5만. 한 살림 보시나, 한 살림 보셔.
예. 예. 어휴. 엄청 나무가 좋은 게 떨어지지도 않네. 예, 두 개. 자, 그러면은 10개 5만이요. 두 개 만이네. 만. 만. 아, 만에, 만, 또 뭔 일일까? 15,000. 15,000. 15,000. 자, 15,000. 아, 딱 뭐더라고. 그래서 참으시지만 숨으시더라고. 이렇게 골치 아프게 만들까요? 자, 양보 10,000원에 낙찰. 와, 따 누가 보면 어디 군수님 오신 줄 알겠네. 나 참말로 나 환장하겠네. 간디 15,000 좀 해주시지만은. 응. <laughs> 자, 이건 크네. 이거 엄청 크네. 꽃들도 많이 머물릴 거예요. 그러니까 꽃대가 너무 약해요. 이런 것은 사실 것은. 이렇게 꽃이 많이 머물러야죠. 자, 이거 15,000 갑니다. 15,000. 15,000. 15,000. 15,000. 만! 멋져, 멋져. 자, 만 낙찰. 아, 그래? 나 몰라, 오늘. 그냥 만에 낙찰 해서. 낙찰! 먼저 해버렸을게. 예.
이만 빨간
그래요? 아, 이것이 다 1단, 2단, 3단, 4단으로. 예. 자, 만! 오늘 싸게 주시네, 만! 만! 아, 이분 좀, 고기 좀 사드시라고 좀, 뺑뺑 말라고 계실게, 좀. 만! 천 유찰 없어요, 만! 자, 만, 낙찰! 또 몇 개 다 올려버려요, 그냥. 한 번에 가니. 자, 빨간 꽃. 야, 이거 다 15,000씩 다 10,000원 다 나간 거예요. 한 번에 가볼게요. 이건 한 사이즈가 한 단 크구나. 몇 개인가요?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7개고.
야, 꽃이 빨간 꽃, 하얀 꽃, 다 하얀 꽃, 빨간 꽃, 하얀 꽃, 하얀 꽃, 빨간 꽃, 빨간 꽃.
이건 문희종이에요.
무늬종.
복합비로 된 것도 있다고.
예?
복합비로 나온
아, 복합도 함께 그런다니까요. 이거 하얀 꽃, 빨간 꽃. 자, 둘, 넷, 여섯, 여덟 개, 5만. 자, 5만, 5만, 5만. 자, 10만 계신 거, 10만. 자, 10, 10. 아, 이모 괜찮아요. 예, 이모 괜찮아. 10. Thank you. 12만. 전체 갈게, 12만. 이런 꽃들은 정말 이쁘겠네요.
이거 문희종이 뒤에.
예, 무늬종도 있고. 자, 12만. 자, 12. 12만. 12. 정말 꽃이 향이 피면 정말 이쁘겠네. 꽃도 크고. 예. 아, 꽃도 무늬가 들었구나. 그러고 보니까. 자, 12만. 10만 나왔습니다. 12만. 12. 오미. 아, 또 머리 긁어버려요. 여기 올라오다가.
10만 어디신가요? 10만. 또 한 번 누가 10만 하신 것 같은데. 10. 10. 자, 단독 10만. 낙찰! 조심해요. 또. 자, 내일도 물건이 또 좋은 물건 많이 들어옵니다. 저한테 전화 오신 분이 몇 분 계시는데 내일도 시간 되시면 놀러 오세요. 그리고 우리 고창 예나원 같이 물건이 싼 데가 없어요, 사실. 네, 그거 참고만 하세요. 예? 자, 천리향. 아, 향이 좋네. 자, 거실 하나 놓으면 정말 향이 다 퍼지겠네. 자, 2점 4만. 천리향 비쌉니다. 자, 4만, 4만, 5만. 5만, 5만, 5만 하셨죠? 5만 하셨죠? 자, 6만. 자, 6. 자, 6만. 자, 6. 자, 6, 6만. 55만요. 아. 자, 5만 5천. 5만 5천, 5만 5천, 6만. 자, 누가 빨리 6만 해요. 또 뭔 일일까나, 이거, 아니, 이거 두 개밖에 없는가? 아, 여기서 만들어 봐봐, 얼른. 에? 집이가 있다고 그래. 환자가.
아, 우리 집에 많이 있어.
근데, 아, 알고 있어요.
우리 집에 많이 있어.
그래서 제가 하나 꼭 우리 이모님이 그렇게 해보네. 자, 봐봐요. 6만 하셨죠? 아, 자, 향을 맡아보고 누가 7만 하면 제가 향 한번 맡아봐요. 향. 야. 이모, 향 맡아봐봐. 향이 아주 진득해. 그래, 좋죠? 예, 이거 집 나간 며느리로 돌아온다. 이 냄새 맡으려고. 자, 누가 빨리 7만. 자, 7. 예, 향, 이거 비쌉니다. 7. 감사합니다. 이모 양보해. 예. 그냥 6만원만 하세요. 6만원만. 6만원만. 예, 예. 6만원만 해서 하나 드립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 이모가 또 짱 좀 마셔가지고 다음 주에 갖고 온다, 이모. 다음 주에 갖고 온다니까. 그때는 내가 8만원 받아줄게. 자, 튤립. 자, 튤립. W네, W. 튤립도 종류가 몇 가지 되더라고요. 자, 제주도에다가. 자, 이거 2만 계세요. 옹기 해버려다, 2만. 자, 2. 아, 아니, 한번 선물 한번 해보게요. 한 번만 더 해보게, 한 번만. 그래도, 아. 한 번만 더 해보게, 한 번만. 네, 좀 한 10분만 기다려보세요. 자, 튤립. 자, 만. 만. 만 안 계세요, 만. 자, 만, 2만. 자, 2. 튤립, 2만. 자, 2. 2. 자, 2만. 15,000. 15,000. 15,000 안 계시죠? 만.
2만. 자, 15,000 안 계세요? 15,000. 2만 원 받아줘야 된다는데. 자, 2만. 자, 2만 안 계시죠? 자, 2만. 아, 두 개 해봐, 그러면. 두 개 해봐요. 같이 놀아자고. 두 개 혹시 3만. 자, 두 개 3만. 3. 튤립 축제도 하고 그러잖아요, 우리 신안에서. 자, 두 점 3만. 자, 3. 3. 3 안 계시죠? 청남대 사인 화이팅! 화이팅! 안 되면 화이팅 해버려야 돼. 우리 사나이 세계에서는 화이팅만 하면 끝나버려.
막 뭐라 해보러 어디
예? 그래서 이것이 뭔 꽃인가? 철주. 뭔 풀을 이렇게 많이 갖고 왔는가?
에, 우리는 뭐 팔겨서 풀 갖고 왔어 이거.
이거 뭐, 에?
무스카리, 무스카리, 개나리, 개나리, 개나리 자스민.
에이, 뭐 투스카니나 차 이름이요. <laughs> 자, 철주. 웃자간 소리고요. 에?
네가 다 했다.
네 개 다 해봐야지. 그럼 이거 하나씩 가겠는가요? <laughs> 5개, 그렇죠? 아, 딱 내 스타일이야. 5개. 예. 회장님. 자, 10만. <laughs> 자, 2만 계세요. 2만. 천천히 갈게요. 자, 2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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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만, 4만, 4만, 2만, 2만, 3만, 4만. 자, 4. 4만까지. 우리 부산에서 오셨어. 예?
우리 이렇게 했는데.
아, 3만에서. 아, 4만도 안 된다고 하는데. 네, 4만까지 해주시면 되겠. 알았어. 말이 많으면 또 취소해볼게. 예, 얼른 해, 빨리. 불로초. 예. 에? 4만 나갔다가 4만. 이모, 4만원 나갔다고. 자, 화이팅! 여기는 화이팅만 하면 끝나버려, 그냥. 자, 만. 만, 2만. 자, 2. 얼른 말을 낙찰해버려, 얼른. 예? 어디 있어? 와, 거기 있었는가? 아, 알았어, 알았어. 오메, 오메. 자, 2만. 자, 2. 자, 2만 안 계세요, 2만. 자, 웃으면서 하게요. 자, 2만. 마스크 어디 말아요? 마스크.
요거 뭐예요?
무스카리.
무스카리.
아까 풀이라면서.
그 꽃이 이뻐요. 그 꽃이.
아니 이쁜데 뭐 이름이 뭐냐고요?
몰라, 뭐 투숙하지라는데 나 모르겠어요.
예?
무스카리, 무스카리.
무식한이에요.
야.
무식하라 아는 뭐네.
예, 아니 웃자고 하시는 거예요. 웃자고 하시는 거예요. 자, 2만 계세요. 2만. 자, 2. 자, 2. 자, 2만. 자, 2만, 2만 어디 계세요? 2만. 자, 2만. 자, 두 점 3만 하실 분. 두 점 3만. 두 점 3만. 자, 3. 3만. 3만 웬만하면 어렵게 팔아요. 자, 3만 팝시다. 화이팅! 자, 3만 낙찰. 아이고, 뭔 일일까, 나 이거. 자, 내일은 좋은 물건 많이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내일 꼭 좀 놀러 오세요. 또 대작들도 많이 들어오고.
자, 이것도 다육. 자, 다육 만 개세요. 옹기에다가 만. 이거 만 된가? 이거요? 만 84 팔아. 이것도 다육 조금 해. 자, 만원 낙찰. 어이구, 이거 무늬종이네. 이것도 다육이죠? 자, 다육이 까네요. 자, 무늬종. 자, 2만 계십니까? 2만. 이쁘겠네요. 자, 2만. 자, 2만. 2만이요. 사모님 2만. 자, 3만. 아니, 이거 가격을 잘 몰라요. 이거 얼마씩.
한 5만 원씩 가는데 2만 원씩 드릴게요.
예. 아. 전화기. 자, 3만 계세요. 3만. 3. 3만. 5만원씩 가야 된다. 3만원씩 든다네. 3만원. 아, 2만원씩 드려요. 2만 낙찰! 예, 예, 사모님. 또 2만 계세요. 2만원 엄청 싸네요. 자, 2만. 자, 2만. 자, 2. 자, 2. 안 계시면 두 점에서 3만. 3. 아, 세 점 있어. 자, 3만, 4만. 자, 4만. 자, 4. 4만 안 계세요, 4만. 자, 4만. 자, 3만 나올, 형님. 예? 사장님. 이건 4만 돼요? 안 돼? 아, 이거 다 썩어가는데. 아, 뒤에가 다 썩어가. 웬만하면 팔아, 이거요. 아, 진짜로 거짓말 아니고요. 4만 원 팔아. 4만! 안 썩었어요. 4만. 4. 4만. 자. 아니, 뭐, 팔에 낮추지 말고 낙찰해봐요. 따라해봐. 낙찰. 뭘, 낙찰! 이게 낙찰 소리가 경매장에.